같이 축구 볼래? 제 사인지를 받으실 네 분 지금부터 추첨에 들어갑니다. 리얼로 바로 지금 여기서 추첨을 해서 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! 스카이블루 오리님 당첨. 자, 이 자리에서 바로 to 스카이 블루 오리 같이 축구 볼래? 두 번째 당첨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분 얀얀님. 얀얀 얀 얀. 자, 그리고 세 번째 사인 받으실 당첨자는 이분 샤프 연필님. 샤프 연필. 야, 샤프 되게 오랜만에 들어본다. 샤프 연필. 자, 마지막 사인 받으실 당첨자는 이분. 놓쳤어. 다른 분이 됐어. 사랑이야기님. 자, 이렇게 네 분께 사인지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